쿠팡은 채용중.
자체 개발한 머신러닝 플랫폼으로 상품 카탈로그, 검색 및 추천 랭킹, robotics, 그리고 재고 관리와 물류 처리 등 여러 영역에 적용하고 있습니다. 컨테이너 기반의 노트북 환경 제공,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 사용할 수 있는 feature store, 다양한 framework로 모델을 훈련하고 실시간 트래픽에 맞춰 모델을 추론하는 기능이 있습니다. Covert training 및 최신 딥러닝 기술을 활용해서 검색 query 이해를 개선하고 실시간 가격 예측 모델을 개발해 고객에게 보다 향상된 쇼핑 경험을 제공합니다. 또한 쿠팡 개발 속도의 단축과 효율적인 자원 활용에 큰 도움이 됩니다.
Join Coupang now.